디하.
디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월 십구일 코인상담소 이십팔 회 방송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저희 옷을 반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날씨 너무 따뜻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호주님도 이렇게 하트가 <laughs> 그려진 옷을 입고 오고 저도 이렇게 핑크색 옷으로, 어, 좀 봄을 미리 맞이해봤는데요.
아, 네.
네.
이렇게, 어, 끼워 맞추기 있나요?
<laughs> 뭐든지 원래는 다 인생 다 끼워 맞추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어, 호재님이 가장 먼저 유하라고. 왜 유하죠?
유튜브 하이.
아, 유하.
지금 유튜브 그 짬이 얼마신데 지금 그러면 어떡합니까?
아, 제, 제가 디하에 너무 이제 집중한 나머지, 어, 오늘은, 어, 영훈님께서도 hi로라고 바로 말씀해주시고, 그 골든나인님께서 하, 안녕하세요라고, 지금 업데이트가 이 댓글이 먼저 달진 않았지만, 네.
네. 네.
아, 골든라인님께서 자기, 아, 본인께서 <laughs> 일 등이었다고, 네, 하시네요. 어, 시리님께서도 안녕하세요 하는데, 안녕하세요. 네. 네, 한참 기다리셨다고, 아, 저희 방송을 또 한참 기다려주셨다고 하니까 그 기대에 저희가 또 부응을 해야겠네요.
네.
오늘 저희가 호주님께서는 이제 이 작동하는 법을 완전히 마스터하셔갖고 저희가 이제 delay가 거의 없어요. 일곱 시 땡 하면 바로 이렇게 방송 시청하실 수 있게 됐는데 어떠세요, 소감이? <laughs> 이제 마스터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어, <laughs> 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 기계 만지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사실, 어, 좀 방송이 delay 되는 경우도 많아서 정말 죄송한 마음이 컸는데 맞습니다.
네. 그쵸. 근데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더 이상 기다리게 해드리면 안 되겠다 싶은 마음에 열심히 또 연구해서, 어, 이제는 문제없이 일곱 시 딱 스타트하면 시작이 되니까 여러-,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 여섯 시 오십구 분에는 자리에 착석해서, 어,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네, 영훈님께서 저, 저희가 지금 이제 업데이트가 되지 않고 있는데 비트가 어, 어떻게 되냐고 본론부터 들어가자고, 아, 각설하고 본론부터 들어가자 얘기하시는데, 네, 얼른 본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피카츄님도 안녕하세요.
네.
네, 언주님도 hi라고, 네, 짧게 해주셨는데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본론부터 바로 들어갈까요?
네.
저희 디브리핑으로 이번 주 한 주간 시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네.
업데이트, 아, 네.
어, 디브리핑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한 주 동안 또 다양한 이슈가 있었는데 먼저, 어, 오늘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기준으로 이 코인들의 변화입니다.
음.
먼저 빗, 빗,
네. 아, 막, 저희 가슴 한번 <laughs> 부여잡고 가도 될까요?
네.
아, 많은 분들이 막 아파하셨을 것 같은 비트는 비트 못 갔어요.
아, 아, 정말, 네.
재현님 역시 재밌어요.
제가 저 비트라는 과일 채소 뭔가요?
그, 어, 보라 색깔의 약간, 네, 좀, 어, 담백한 그 아삭아삭한 무 같은 <laughs> 야채가 있는데, 네.
네, 이상한 거. 네. 맞습니다. 제가 되게 고급 식당에 가서 이제 그 코스가 나오는데 이상한 걸 주길래 이게 뭐예요 하더니 그 비트라고.
네. 비트라고. 네.
근데 자기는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자기 안 먹는 걸 나 줘 했는데 어, 도저히 못 먹겠더라고요.
보통 이 샐러드에 같이 곁들여서 먹는데, 네, 가-, 영호님께서 저 본론에 들어가지고 저기 저 계속 이제 시선 강탈이네요.
그렇죠.
볼, 아, <laughs> 네, 그러면 재현님과 영호님 알아서 하시는 걸로 하고, 네, 알아서 하시는 걸로 하고요.
어, 이거 근데 재현님 때문이에요. 네, 두 분이 알아서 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얼른 본론부터 들어가죠.
네, 어, 비트코인이 삼십삼 퍼센트, 물론 이거 아침 일곱 시 기준이니까 지금 더 빠졌을 겁니다.
네. 네. 아, 어, 그 말이, 그 말이 아프네요. 지금은 더 빠졌을 거라는 거. 네.
네, 아, <laughs> 그죠. 아미로고 같은 채소. 네. 아, 이더리움은 사십삼 퍼센트 빠졌고요.
네.
아, 리플은 삼십일 퍼센트고 나머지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테조스가 사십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아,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는데 시총 상위 코인들이 정말, 어, 테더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률을 보이고 있네요. 네.
시가총액 상위가요.
네, 시가총액 상위가요.
네.
어, 지금 시장이 얼마나 무너졌는가를 좀 보여주는, 네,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주식으로 따지면 삼성전자가 이만큼 빠진 거죠.
네. 아, 그쵸. 사실 <laughs> 삼전이 사실 상징적인 주가인데 그 주가가 이렇게 폭락, 어, 하락했다라는 것도 이제 비슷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어, 호재이님께서 방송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달라고.
네, 눌러주시면 정말 저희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사실, 네, 네. 네, 사실 저희가 저 멘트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저희도 이제 종종 <laughs> 중간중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방송 오신 분들 좋아요랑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상승 탑 텐에는 첫 번째가 쓰리엑스 쇼트 이더리움인데, 이더리움 토큰인데, 어, 뭔지 아시나요?
어, 네. 네. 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더리움 기반인가요? 끝에 이더리움이 들어가는 거 보면, 네.
그렇죠. 네, 삼 엑스니까 이제 세 배의 연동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잠시 후 볼 테고, 주간 삼십 퍼센트 올랐고요.
음, 네.
두 번째는 기프토가 사 퍼센트 올랐고, 그렇죠.
어, 기프토 오랜만이네요. 기프토가 사실 초반에 저희 한국 시장에서 되게, 어, 상, 어, 대중적인 코인으로 꼽혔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최근에 업비트에서 좀 강하게 올라가면서 상위권에 올랐고, 나머지는 대부분이, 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네. 음.
아, 잠시 후 볼 테고요.
네.
하락률 상위를 보면은 여기도 이제 쓰리엑스 롱 이더리움 이런 게 있어요.
아, 네. 앞에 쓰리엑스 붙은 것들은 형제 코인으로 볼 수 있을까요? 형제.
어, 형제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약간 상품군의, 어, 그런 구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보면은 구십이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 빠졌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음. 네.
어, 뭐,
음. 거의 그냥 백 퍼센트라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그렇죠.
네.
비트코인이 이천칠백만 원, 김치 프리미엄 합쳐서 이천칠백만 원에서, 어, 오백만 원 아래로 내려갔을 때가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거든요.
음. 네.
근데 그게 요, 쟤는 일주일 만에 빠진 거예요. 어, 정말 큰 하락이고요.
아, 네. 일주일 만에 백 퍼센트. 저거 보유하셨던 분들은 좀 상심이 크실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보유하신 분들은 거의 손에 꼽을 정도일 겁니다.
네.
그런 점에선 다행이고 대신에 앞으로 저런 토큰들, 코인들 잘 알아두면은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잠시 후 볼 테고요.
음, 네. 네. 음. 네.
그 다음 매틱 네트워크, 뭐 핸드쉐이크, 오션 프로토콜 뭐 의-, 이유 없습니다.
음.
그냥 뭐 많이 빠졌다. 아.
네. 사실 지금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세계 시장, 금융시장이 이제 하락세 <laughs> 정말 흔들리고 있잖아요.
네,
그 와, 그 여, 여파를 좀 암호화폐 쪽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이어서 한번 볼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 뭐 주식, 뭐 코인, 그러니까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음.
자기가 알고 있는 상품이 모두 떨어졌다.
음.
심지어 이제 유가도 떨어지고 금도 떨어지고 다 떨어지니까
뭐 유가도 떨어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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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전자산이라고 꼽힐 만한 것들이 없어요. 네. 네, 네.
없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라서 참 전 세계가 침울한 그런 상황인데 그런 시장에서도 도대체 올라간 코인은 뭐냐?
네.
첫 번째 아까 쓰리엑스 쇼트 이더리움 토큰이었는데요.
네.
이거는 이더리움 변동률의 마이너스 세 배 연동이 되는 겁니다.
음, 어, 어떻게 보면 직관적으로 이름을 지었네요. 네.
네, 맞.
쓰리엑스 쇼트 이더리움 토큰, 이더리움 변동률의 세 배를 연동한 토큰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주간 삼십 퍼센트 오를 수 있었던 것은, 어, 이더리움과 반대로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음.
약간 인버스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인버스라고 하면 이제 반대, 예, 하락하면 상승하고 이렇게 반대의 성격을 띠는 코인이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기프토는 지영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한때 핫했던 코인 중 하나인데 블록체인 기반의 가상선물 전달하는 프로젝트인데
네. 네. 선물, 기프트가 있잖아요. 네. 저 선물이 말 그대로 선물인 거죠.
맞아요.
네.
그렇죠. 어, 기프토는 오케이엑스랑 업비트에서 주로 거래가 되고요. 아까 봤었던 쓰리엑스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에서 주로 거래가 됩니다.
네. 어, 네. 그래도 굵직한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네요.
맞습니다.
네.
바이낸스에서만 거래가 됩니다.
음, 네.
쓰리엑스는요. 어, 그 다음 다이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담보 방식의 스테이블 코인이죠.
음.
그래서 코인베이스 프로, 팻 비티씨, 어, 유니스왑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음, 나머지도 제미니 달러나 투, 예, 테더, 트루 유에스디, 팍소스 스탠다드, 그리고 에이치유에스디 모두, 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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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이 전반적인 시장 자체가 안 좋다 보니까 스테이블 코인들이 좀 상위 탑 텐 코인에 자리를 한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어, 호주님 맨투맨 <laughs> 졸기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역시, 아니, 현영님이 좋아하시는 옷들을 많이 입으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이, 약간 노리신 거 아닌가요?
제가요? <laughs> 제가 어떻게 <laughs> 네, 뭐 시장 보기도 힘든데, 어, 뭐 이거는 또 운이 좋았네요.
<laughs> 네. 어. 네.
어, 호철님도 안녕하세요.
네. 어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일반 코인이라면은 왁스, 어, 왁스가 업비트에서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 블록체인 기반 게임 아이템 거래, 어, 프로젝트고요.
음.
그다음 트루체인은 블록체인 플랫폼인데 눈여겨볼 만한 건 없습니다. 어, 두 번째로 오른 기프토가 사 퍼센트밖에 안 올랐으니 결국은 쓰리엑스 쇼트 이더리움 토큰, 과연 이게 무엇인가를 잠깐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음. 네. 네. 거의 유일하게 오른 코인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네.
네, 그 쓰리엑스 레버리지 토큰입니다.
오른쪽에 제가 위아래 맞추기 게임이다 라고 적어놨는데 이게 에프티엑스 거래소에서, 어, 이제 주로 거래가 됩니다.
음, 네.
이 에프티엑스 거래소는 레버리지뿐만 아니라 장외거래, 옵션 계약 상품 등 파생상품 거래소예요.
음. 네.
네, 오늘 소개할 뉴스에도 어, 그런 상품이겠죠.
음. 네.
네, 어, 그래서 이 에프티엑스 거래소 같은 경우는 홍콩의 디지털 자산 기업인 엘러마다 리서치라는 회사가 이천십구 년 봄에 출시한 얼마 되지 않은 파생상품 거래소인데, 여기 보면은 그 bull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어, bull은 그 상승의 세 배. 네, 그래서 아래 보면
음. 영어 bull로도 그 상승의 의미를 뜻하네요.
그렇죠.
네.
세 배 공매수를 의미하고 베어는 세 배 공매도.
음.
그래서 아까 봤었던 쓰리 엑스 쇼트 이더리움 토큰이, 어, 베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 하방에, 어, 투자하는 공매도인데, 이 에프티엑스 거래소에 가면은 이더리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여기 토모체인, 어, 그리고 매틱 네트워크, 알고랜드 등 상당히 많은 코인들의 그런 레버리지 투가, 투자가 가능합니다.
음. 네. 음. 어, 말씀해주신 코인들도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분들이 좀 거래를 하고 있는 코인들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네.
어, 근데 아마 에프티엑스 거래소에서 직접 이런 토큰들을 거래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일반 투자자들이
음, 어, 어떤 이유에서죠?
일단 생소한 거래소고, 그리고 거래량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쉽지 않은데, 다행히, 다행이라면 다행일까, 바이낸스 거래소에서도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바이낸스 코인, 이오스, 리플에 대한 레버리지 토큰 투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바이낸스 가보시면 유에스디티 거래소에서, 어, 이 다섯 개 코인에 대한 bull과, 어, 이제 베어 모두 투자할 수 있는데,
음, 음. 그럼 어떻게 보면 바이낸스가 중간 채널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를 통해서, 네.
네, 바이낸스가 또 투자한, 어, 이제 파생상품 거래소도 있잖아요.
음, 음, 네.
뭐 그런, 그래서 어디서 가져오는지 제가 자세히 보진 못했지만, 어, 아무튼 바이낸스에서 거래할 수 있다 보니까 좀 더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데, 이게 그, 어, 조금은 안, 어, 예,
네. 음, 요즘 같은 시장, 네, 네, 말씀하세요.
네. 그 변동성이 굉장히 강하긴 하지만 시장에 대한 방향성만 잘 맞출 수 있다면은 충분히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고, 대신에 리스크와 리턴이 높기 때문에 투자 비중을 뭐 십 퍼센트 내외라면은 아까처럼 뭐 올라가면은 뭐 구십 퍼센트 올랐다 내렸다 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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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십 퍼센트 비중이라면 방향성 보고 베팅할 수 있는, 어, 그런 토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주식의 인버스 그 상품이랑 좀 비슷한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에 요즘 같은 이런 어, 하락장, 확실한 하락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수익을 거둘 수 있는 좀 방법 중에 하나로 꼽힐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대신에 이제 하락장에 대해서는 제가 그 최근에도 비트코인이 천이백만 원대일 때부터 좀 확실하게 하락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그때 이제 제가 이 토큰에 대한 존재를 알았으면은 넌지시 한번 추천이라도 해봤을 텐데 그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요.
음. 음. 그쵸. 음, 음, 음.
근데 바이낸스에도 지금 상장된 지 얼마 안 됐, 안 됐기도 했고요.
음. 네.
근데 지금 위치에서는 사실 애매합니다. 지금이 하락이 확실하냐는 아니거든요.
네. 네.
즉 하락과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상존하는 상황에서는 투자하기는 굉장히 리스크하고요.
음. 리스키하다. 네.
대신에 바닥을 찍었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이런 토큰들을 공략하는 것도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호주님이 보시기에는 아직은 바닥을 찍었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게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아, 여러분 아직 더 떨어진다. <laughs> 더 떨어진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더 떨어진다기보다는 뭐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것이죠.
네. 음, 네.
그래서 이거는, 음, 역시 썸네일로 보는 주간 디브리핑인데, 어, 골드나인님께서 왁스, 업비트에서 왁스피
네. 음, 돼 있는데 왜 그러냐고.
저건 한번 확인해 봐야겠는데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먼저 지난주 목요일에 디브리핑 썸네일이 이때 사실 소개하긴 했습니다.
음.
이더베어 그리고 그냥 베어, 시작 하락하면 돈 버는 코인이다.
음. 음, 아, 그, 쓰리엑스 코인을 저때 소개를 해주셨다는 거죠?
저 때 지난주 목요일에 디브리핑에서 시간, 아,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 음.
그리고 네, 아, 다 같이 죽고 그, 그러면 안 되죠. 네,
거의 이번 주에 그냥 다 같이 마포대교를 <laughs> 같이 가자고 <laughs> 영훈님께서. 생각해보니까 영훈님이 사실 비트를 많이 보유한 걸로 좀 유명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실감도 가장 크시지 않을까 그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여-, 영훈님 같은 경우는 사실 가-, 물론 이제 가격에 연-, 영여, 연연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워낙에 장기 투자자이시기 때문에 네.
그쵸? 그쵸. 장투를 또 보고 계시잖아요. 네.
사실 뭐 어찌 보면은 떨어질수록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저가 매수가 좋은 건 아니지만 같이 한번 잘 연구해보면서 또 저도 잘 연구해서 시장 방향성을 잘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음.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지난주 금요일입니다. 아, 아무, 그러니까 첫 번째 요 이더베어 얘기했을 때가 요 시기거든요. 아직은 떨어지기 전이에요.
네, 아직은 급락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곳이죠.
네.
네.
근데 지난주 수요일에도 어, 오, 저희가 이 시간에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음.
파세요, 파세요.
음.
그리고 그 맞습니다.
삼십 퍼센트, 현금화 삼십 퍼센트를 강조하셨었죠.
네, 그 전주에도 파세요, 파세요를 계속 얘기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계속 계속 파세요 하다가 이번 주 목요일 디브리핑에서도 계속 파세요만 얘기했습니다.
음.
그만큼 시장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너무나 높았던 거죠.
네.
네, 근데 암, 어, 안타깝게도 시장은 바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네.
이제 네, 급락이 나와서 어, 현금화를 왜 강조했는지 다시 한번 언급을 했었고요.
안타깝죠. 네. 음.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대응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그 대응 방법을 한번 영훈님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영훈님께서 아, 말씀한, 저희가 말씀했던 그 장투용 비트는 신경을 안 쓰는데 말 그대로 장투용이니까 네, 현재 운용하는 자금이, 어, <laughs> 반토막이 된 상황이어서 그 대응 방법을 한번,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어, 잠시만요.
네. 어, 저 피에스 힘내세요가 아, 네.
네, 어, 그 일단 이때 마-, 언급드렸던 거는 육백오십만 원 비트코인 지지 여부가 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육백오십에서 육백만 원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이 부분도 좀 이따 다시 잠깐 볼 테고요.
네.
그 다음 어, 세 번째는 이번 주 월요일의 내용입니다. 여기서는 비트코인 지금이 바닥일까요? 라는 의문점을, 어, 제시했습니다.
음. 네, 오늘 올라온 내용이죠?
아, 월요일.
월요일, 아, 이번 수요일이죠.
오늘 수요일입니다. <laughs> 네.
<laughs> 죄송합니다.
월요병이 아직까지.
네. <laughs> 아직도 월요일인 줄 알고, 네, 제가 정신이 없었네요.
네. 네.
네.
그래.
이번 주에 올라온 내용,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래도 조금은 희망적인 내용을 말씀드린 게 max 오십 퍼센트 물량으로 접근 가능하다라는 내용을 언급을 드렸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그리고 다음 내용 볼게요. 오월 전까지 회복되면, 근데 그 내용도 제가 이 주 전부터 시장 하락할 겁니다 라고 말씀드린 게 충분히 하락하고 바닥 확인하고 들어가세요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음. 네. 음. 네.
어, 그때만 해도 사실 천이백만 원대니까 지금보다는 두 배가 높을 때예요.
음.
근데 왜 그런 말씀을 드렸냐면 오월 전에는 어찌됐건 반감기 이슈로 바닥 다지고 나서 빠르게 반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금을 가지고 있다면은 그 빠르게 반등할 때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계속 그 부분을 연계시켜서 강조에 강조를 좀, 어, 드렸던 거니까 만약에 아직 손실을 보고 계신다면은 아직까지도 그 오월 전에는 한번 급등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은 유효하다라는 점에서 조금은 희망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음. 네. 말 그대로 희망을 가져보기는 좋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바닥이 언제냐라는 부분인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네.
근-,
많은 분들이 지금 더 이상 얼마나 떨어질냐, 떨어지냐에 따라, 떨어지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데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이것도 자랑 아닌 자랑이지만 비트코인 관련돼서는 지금까지 한 번도 시장 전망이 틀린 적은 없습니다.
네. 네.
네.
틀린 적이 없다라는 건 백 퍼센트 맞았다라는. 네.
네, 물론 자잘자잘한 하루 이틀은 틀렸을 수 있겠지만 방향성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네. 음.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 이러다 틀리기 시작하면 계속 틀릴 수는 있어요.
음.
근데 아직까지는 이라는 거고, 예를 들어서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 거의 일 년 전인데 이때도 이천십구 년 일월 들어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네.
사월부터 오를 거라고.
음.
그래서 삼월 이십구일에도 아, 이제 진짜 오를 때 됐다.
네, 상단 돌파가 가까워졌다.
네. 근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월 일일 만우절 효과다 이러면서 엄청 올라고 그때부터 엄청 올랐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때도 어찌됐건 바닥을 어느 정도 제가 계속 잡아드렸던 거고, 그리고 또 여기 과거에서부터 이 차트적으로 이, 어, 이런 이때가 언제냐면 이천십팔 년도 시월이네요.
네, 네, 네. 다, 네. 네.
지지선 이탈할 때는 깨고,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 이때는 바닥을 다지지 못했던 겁니다.
네.
못했고 이천십구 년 초 이, 요 위치가 지금 요 확대한 요 위치죠.
네.
즉 이때 사월부터 뚫고 올라가서는 비트코인 가격이 오백만 원 아래에서 다시 천오백만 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세 배 이상 올랐고요.
음. 말 그대로 바닥을 다지다가 급등을 한 딱 케이스네요.
그렇습니다. 네.
전형적인 케이스네요. 네.
그러니까 바닥 다졌다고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분명 이때도 바닥이었는데 바닥 깨니까 더 떨어졌고요.
네.
반대로 이때는 바닥이었는데 상단을 깨니까 올라갔고요.
음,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바닥이 어딘지 체크할 필요가 있고, 바닥을 다지고 그, 어, 매물대를 뚫어주는 구간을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지금 당장 제가, 어, 지금이 바닥입니다.
네.
아니면 일주일 후가 바닥일 겁니다라고 예측은 못하지만 매일매일 좀 시장을 보면서 어느 정도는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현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그때 좀 접근할 필요가 있겠고요.
네. 음. 음. 네.
사실 지난주에도 그 이제 질문을 주시면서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니까 지지난주에 제가 팔라 그랬는데 안 팔았는데 후회된다라고 지난주에 그 채팅에 올라갔었잖아요.
음. 네, 사실 지난주 저희 그 현금화 삼십 퍼센트라고, 삼십 퍼센트를 강조한 그 방송이 끝난 후에도 그 얘기를 듣지 못해서 후회하는 분들도 되게 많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어, 그렇, 아니, 그러니까 이 주 전에도 이제 네, 제가 팔라고 했는데 못 팔아서 후회된다라고 하셔서 지금이라도 파세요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렇다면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잠깐 비트코인을 한번 볼게요.
네. 네.
어, 아, 이 부분은 다음 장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가격 변화가 크게 없으니까.
네. 네. 아, 오늘 오전과? 네.
네, 그래서 그 육백만 원 지지가 필요하다. 앞서, 앞서서 육백에서 육백오십이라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어, 일단은 여기를 지지하고 여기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져줘야 되는데, 그 제가 신이 아니기에 앞으로 예측하는 게 어렵겠지만 여기서 오를 거냐 내릴 거냐면 제가 볼 땐 바닥을 깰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음. 네. 음.
일 퍼센트라도.
음. 네.
그럼 지금은 들어갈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러면 지금이 저점은 아닐 확률이 일 퍼센트라도 높다.
네.
네.
근데 만약 지금이 저점이고 반등할 가능성이 높으면 제가 오십 퍼센트 이상은 좀 투자하세요 그럴 텐데, 제가, 어, 최대 오십 퍼센트, 안정적 투자자라면 삼십 퍼센트 아래로 투자하세요는, 왜냐면 저도 이러다 확 오를지 말지 모르거든요.
음. 투자를 할 수 있는, 네. 음. 네.
그러니까, 어, 일단 이건 모두 다 이제 현금화를 했다라는 가정은 자, 가정이지만, 네, 어, 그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이내 투자하고 뭐 오르면 어쩔 수 없지만 떨어, 떨어지더라도 좀 기다릴 필요가 있다라는 점인데, 어,
아, 그럼 전부 다 현금화를 했다라는 가정에서, 네. 음. 음. 지금 저희가 어, 채팅이 그동안 좀 많이 올라왔었는데, 그, 어, 피카츄님께서 바닥 다지기가 그렇다면 그 삼, 사 개월 정도 소요가 될 수, 지속이 될 수 있지 않냐라는 이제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네.
네.
일단 반감기가 오월이니까, 음, 그전에는 그래도 시세를 한번 주긴 할 것 같아요.
음.
뭐 이것도 내일 분석에선 달라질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어, 반감기 모멘텀이 시장에서는 좀 살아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반감기 전에 올라가면은 이 개월 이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골든나인님께서 보고 있는 채널 몇 개 있는데 여기 방송이 선반영 채널에 제일 가까운 것 같다고 하시는데 이 댓글은 사실 호주님의 역할이 가장 크죠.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 그리고 현영님께서 역시 현영님이 어떻게 보면 호주님이 인정하는 이제 굿투자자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 지난주에 호주님 얘기를 듣고 그 말 그대로 비중 축소를 해서 절반을 현금화 해놨다고 하네요.
아, 잘하셨네요.
네.
잘하셨어요.
현금화하지 못한 이제 자산은 이제 나머지 절반은 반토막이 됐지만 뭐, 어, 그 나머지 반토막으로도 이렇게 소액이라면 투자할 수 있는 또 대응 방법을 제시를 해주시니까요.
잘하셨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천님께서 지금이라도 파냐고 하시는데 조금 더 지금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지금이라도 파나요? 만약 지금 코인이 백 퍼센트 들어가 있다면은, 어, 지금이라도, 네, 현금화를 어느 정도 하는 게 좋죠.
네. 현금화를
네, 뭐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한 삼십 퍼센트라도 지금이라도 하는 게 좋죠.
일부, 네. 음. 그러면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지난주와 같이 현금화 비중은 한 삼십 퍼센트로 가져가는 게 좋고, 어, 네, 땡님도 굿투자자라고, 하, 사실 땡님하고 현영님 모두 다 굿투자자죠.
맞아요. 두 분 다. 네.
네, 두 분 다 애청자이자 굿투자자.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렇게 사실 두 분 다 여성분이잖아요.
그쵸, 네.
어떤 면에서는, 그러니까 물론 어떤 면이라기보다는 여성과 남성의 좀 장단점이 그 뚜렷한 경우가 있는데, 투자 시에 성향에서 여성분들이 그런 점에서는 그 이제 수익보다는 손실을 신경 쓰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리스크 회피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투자 성향에서요? 네, 네. 음, 네. 어, 근데 사실 저번 주 호주님이 얘기했던 거 생각해보니까 사실 투자에 있어서는 손실을 지키는 게 가- 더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뭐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잘 하셨고요.
네.
지금이라도 저는 삼십 퍼센트라도 어, 코인이 백 퍼센트 있다면은, 어, 현금화 하는 게 좋고, 사실 이게 저도 아직 연구를 많이 해보지는 않았지만, 음, 이 레버리지 상품이 나오면서 헤지를, 어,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왜냐하면은 지금
음,
어, 이제 코인이, 일반 코인이 어느 정도 떨어지면은 거, 그 대신에 전체 물량의 일, 이십 퍼센트 물량으로 이제 인버스 레버리지 상품을 사놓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이제 두 개가 헤지가 될 수도 있고, 어, 또 현금화를 어느 정도 해놓고 아니면 아예 현금으로 가지고 있으면은 시장이 어느 정도 바닥 찍고 올라갈 때 저 레버리지 상품으로 단기간에 또 손실을 회복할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어, 그런 점에서는 일단은 기회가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현금화 삼십 퍼센트, 차마 오십 퍼센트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음. 네. 단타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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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이래놓고 올라가면 제가 진짜 나쁜 놈 되니까.
네. 그러면 안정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삼십 퍼센트의 현금화를 지난주와 같이 하는 게 낫고, 그 삼십 퍼센트 현금화로 요 인버스라든가 다양한 상품으로 좀 이렇게 손실된 원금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다라는 거, 네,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자료 끝났습니다.
어, 네. 아우, 사실 되게 금방 지나갔다고 생각했는데